예, 다시 읽겠습니다. 강신주의 상처받지 않을 권리. 마찬가지로 나경원 대표의 국회 연설을 먼저 거칩니다. 아, 그 이전에 정혜선 씨가 팔십 년대에는 더 잘 살았다, 현재 현 정부 이때보다도 이러면서 불만 어린 댓글을 달았길래 제가 삭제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 이 그 동영상과 구체적인 어떤 연관관계를 가지지 않는 어떤 상당한 어떤 거리가 있는 얘기를 어떤 추상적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미 예고했듯이 그런 질문에는 답변하지 않고 그런 댓글은 조금 곤란합니다. 왜냐하면 이분에게는 미리 제가 어떤 예고를 했기 때문에 더 그렇기도 합니다. 어쨌든 그건 그렇고 삭제한 거에 대해서 그렇게 그거 개념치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원칙이 그런 거니까요. 어쨌든 그건 그렇고 팔십 년대 같으면 전두환 시, 대통령 그 시대인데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완전히 틀리죠. 수십 년, 삼십 년도 지났습니까? 이십 년 이상 지났는데 그때하고 지금은 완전히 틀려요. 그 후에 세계 경제가 상당히 크게 변화되었고 신자유주의가 그 후에 시-, 대한민국에 본격적으로 몰려왔고 모든 게 틀려요. 그, 그 당시에는 또 우리 대한민국은 어떤 성장 시기였고요. 상당히 그거 높은 성장 시기가 계속되고 있었기 때문에 일자리가 많았죠. 그리고 고학력자, 대학 나온 사람들도 성장 시기니까 일자리가 많았으니까 일자리 걱정은 오늘날 같이 이렇게 심각할 일이 없, 없었죠. 또 오늘날 같이 그 대학 졸업자가 이렇게 비율이 높지도 않았고, 또 그 당시에는 유가 하락이라는 그런 어떤 경제의 어떤 굉장히 그거 도움되는 어떤 그런 어떤 중요한 요, 요소도 있었고요. 어쨌든 간에 그 당시에 어떤 직업을 구하고 일자리 이런 관련해서 이 상황이 지금하고 같은 비교를 할 수 없는 거예요. 아, 전두환 시절에는 좋았다. 그거는 전혀 그거 논리적인 언어가 될 수 없는 거예요, 현대하고는. 왜냐하면 기본 자체가 다른 환경을 두고, 응? 국제 환경이라든지 비교를 해서 좋다 나쁘다 얘기할 수 없는 거예요. 그거는. 그건 언어 자체가 그거는 성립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음? 사람들이 그렇게 막 쉽게 비교를 해버린 거예요. 그렇게 다 엉터리인 거예요. 그렇게 제대로 토론이 안 되는 거예요. 비교 자체를 할 수 없는 걸 데려와, 데려와, 데려와서. 어, 보수 쪽의 사람들은 그런 것을 엉뚱하게 탁 데려와가지고 뭐 현 정부나 현 시대하고 이렇게 막 비교하면서 막 따지고 막 뭐 좋아니 나쁘니 하니까 뭡니까? 결국은 교육 문제예요. 그런 것들을 구분할 수 있는 어떤 사고 능력이 없는 거예요. 왜냐 모든 것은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세세하게 구분해서 그게 적합하게 비유 대상인지 아닌지 다 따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수 유튜버에서 그 유튜브 방송하는 그 인간이나 듣는 그거 시청자나 다 똑같아요. 어? 다 바, 바보놀이 하고 있는 거예요. 바보놀이 하면서 유튜브 시청하는 그 사람들이 얼들이 다 피해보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유튜브 하는 그 인간들은 그, 그 덕분에 또 돈을 번다든지 누려먹고 다 구조가 그런 거예요. 뭐 별거 아니에요. 바깥 세상도 대충 그런 비슷한 모습 흘러가고 있고. 그리고 인간이 살면서 돈이 백 퍼센트 다는 아니잖아요. 경제가. 경제가 물론 당연히 중요하지만 민주주의 탄압을 했잖아요. 어떻게 현재 이, 이 정권이라든지 이 시대하고 그때하고 어? 모든 것을 똑같이 비교해요. 어? 사람이 뭐 개돼, 개돼지예요? 어? 인권이라는 저 정치적 자유라는, 자유라는 엄연한 중요한 부분은 인간에게 중요한 영역인데 그 부분이 탄압되었잖아요. 지금같이 유튜브에 언론이든지 막 떠들고 뭐 누구 욕하고 뭐 대통령이 뭐, 뭐 그 시절 가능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이 삶 자체가 인간, 인간의 시대적으로 조금 더 그거 고민을 하도록 하세요. 자, 그건 그렇고, 다음에 나경원 씨가 이제 이번에는 잘못을 시인하는 용기가 필요하다 이런 거예요. 그 이 정부 보고 잘못을 시인하래, 시인하래 뭐라고 얘기했는지 봅시다. 문재인 정부는 오로지 적폐청산에만 집착했다. 그렇게 얘기, 얘기했네, 했네요. 그런데요, 이, 이 부분은 저도 그 비, 같이 비판합니다. 이 정부가 해야 될 근본 문제 개혁을 하지 않고 적폐청산이라든지 이런 데 너무 비중을 뒀다. 뭐 적폐청산을 하지 말란 건 아니에요. 그것을 하되 더 중요한 경제 근본 문제 개혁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은 결국 놓, 놓쳐버렸다. 그래서 저도 근본 문제 개혁을 놓친 거에 대해서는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근본 문제 개혁을 했으면 한나라당은 이 지구상이 없어져 버렸어요. 왜냐하면 그때는 국가 수준이 차원이 다 달리 갔기 때문에 한나라당 정도의 성격은 자연 소멸되는 거예요. 문재인 정부에게 고맙다고 생각하세요. 그거 안 한 것을.
왜냐하면 그때 되면 국민 모두가 새로운 세계를 만나기 때문에 한나라당 정도의 이념이라든지 저런 수구적 생각으로는 이 지구상이 버틸 수 없는 거예요. 또 불법 사찰과 블랙리스트 의혹 뭐 어쩌고 이런 얘기 하는데 이게 다 헛소리예요. 그거는 당신들 수, 수구들만 그렇게 생각하지 국민 일반은 다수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당신들이 한 과거하고는 질이나 성격이 다 틀려요. 엄청난 과장을 그렇게 하면서 언론, 언론으로 마이크 떠들어대는 그지, 그것이 지나지 않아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어? 뭐 재경부 사무관인지 그러고 청와대에 있었다는 무슨 검찰청 수수, 수수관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당신들 정권에 같으면 그렇게 발설도 못했어요. 그, 그거 인권을 침해하는 정권이었으니까. 이 정권같이 물러터졌으니까 그런 일이 나오지. 당신들 같으면 지도시도 모르게 어떻게 해버릴지 뭐 모르죠. 당신들 군사정권이나 어떤 그런 구정권 같으면. 그만큼 이 정권이 물러터진 것도 있지만도 절차라든지 대화를 하려고 하다, 민주주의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숙, 숙성되기 전에 그런 돌출 일어난 거예요. 그 사람들 잘하고 뭐라고 따라서. 그 당신들 정권에서 이런 거에 대해서 언급할 자격이 없어요. 어쨌든 깨끗한, 잠깐 다음에요. 이 정부가 자신들은 깨끗하, 깨끗하고 정의로, 정의롭다고 하, 하고 있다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 말은 맞아요. 당신들과 비교했을 때는 도덕적 우위에 있는 게 분명해요. 다음에 뭐 대통령 딸 부부 해외 이주 이것도 어지, 어지간히 우려먹던데 여보세요. 이것이야말로 사생활 침해를 악마적으로 지금 당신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민주주의는 공적 침해가 없는 이상 사생활은 철저히 보호하는 게 그게 민주주의예요. 그 대신에 공적 침해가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제재를 가해야 되고, 아, 대통령 딸이 무슨 놈의 사생활을 엄연히 똑같이 있지 모든 사람과 같이 대통령 딸이라고 해서 무슨 외국에 나가 산다고 해서 거기에 무슨 어? 공익이 침해하는 것도 아닌데 당신들이 와서가지고 그 난리치고 온 유튜브에서 뭐 끊임없이 우려먹고 그, 그 지랄하고 있어요. 당신들이 옛날 정권 같으면 그냥 되겠어요? 바로 무슨 어? 처벌하고 다, 다 해버렸겠지. 이 정권이 물러터졌으니 그런 거 뭐라고 있지.
다음에 뭐 사대강 영산보, 금강 영산보 뭐 철거했다는 어쨌, 어쨌다 하면 따지고 있는데, 사대강을 잘하고 못하고는 각자 자기 입장에 따라서 얘기가 틀려요. 응? 환경, 환경 문제를 일으키고 이런 얘기들을 수두룩하게 일반적으로 나와 있잖아요. 딱 한 가지 예를 들게요. 사대강의 강 수변에 자, 자전거 도, 도로를 다, 자전거 도로를 다 만들어 놨잖아. 그거 뭐요? 대한민국에서 그 자전거 다를 강변에 그 이용할 사람 누가, 누가 있어요? 그 많은 돈을 들어가지고 계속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만, 그거부터 생각이 없는 거예요. 이 한국 사람이 이렇게 지금 삶이 힘들고 하는데 거기에 강가에 가서 자전거 타고 유락을 즐기고 레크레이션 할 사람이 도대체 몇 사람이 돼요? 선진국 같이 일, 휴가를 무슨 한 달씩 하고 이, 이, 이런 나라고 여유 있고 일찍 퇴, 퇴근하고 이런 나라 같으면 모르겠지만도 대한민국 현실도 모르고 거기다 돈을 쏟아 부어가지고, 다음에 뭐 중국 어쩌고 얘기한, 이, 이 미세먼지로 얘기하는데, 미세먼지로 중국을 통해서 미세먼지 넣어보니까 왜 이 정부가 중국을 통해서 뭘 해결하려고 적극적으로 하지 않냐 하는데, 그걸 수없이 얘기했어요, 제가. 당신들 같으면 중국과 어떤 긴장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안 됐겠죠. 대화조차도 안 되니까. 뭐 이 정부가 강성노조에 질질 끌려다닌다고 노동개혁도 못하고 있다고 따, 따지고 있는데, 우리 그 이면에 갇힌 것도 제대로 봅시다. 음? 당신들 같으면 당신들 책임이 더 커요. 재벌과 노조가 적대적 공생하는데 당신들이 어? 재벌들을 그렇게 두둔하니까 더 그런 거 아니에요. 귀족노조 철폐는요, 귀족노조만 철폐하겠다고 덤비가 된 거 아니에요. 그 연관되는 몸통인 재벌에 대한 계획을 해야지. 그것도 자연, 자연히 귀족노조도 같이 해결되는 거예요. 이 부분을 얘기하려고 하면 좀 길게 할 수 있는데 그냥 지나가죠. 시간이 없으니까. 당신들은 재, 재벌 무슨 뭐 규제한다고 생 날리라고 재벌에게 날개 달아줘야 된다고 맨날 떠들고 앉았는데 무슨 귀족노조 해결돼? 뭐 그러면서 뒤에서 뭐 강성 귀족노조, 좌파 정권, 좌파단체 등 정권 창출, 창출 공신대, 공신 세력이 내미는 촛불 청구서에 휘둘리는 심부름 센터로 이 정권이 전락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세요. 이 얘기에 대해서 내가 충분히 반박을 많이 할 수 있지만도 시민의 평화 집회에 무너진 정권, 정, 정권에 있는 사람으로서 부끄러운 줄 아세요.
다음에 우리 당이 요구, 요구했던 한미 에프티에이 추진, 이라크 파병, 제주 해군기지를 과감히 수용했던 노무현 대통령을 또 떠올려라 이런 얘기를 하는데, 하다 하다 이제, 이제 노무현 대통령까지 팔, 팔고 있는 거예요. 노무현 대통령은 국제관계, 특히 미국이라는 어떤 절대 강자, 그리고 당신들 같은 어떤 자본보수 세력, 엄연히 그런 것이 있는 현, 현실이 있기 때문에 그 현실을 대해서 대통령은 고심하면서 껴안았다고 봐야 돼요. 물론 내가 정확하게 모르죠. 노무현 대통령 마음속에 안, 안 들어가 봤지만 미, 미래를 내다볼 때 그런 것을 막 완전히 부인할 수 없다고 그렇게 판단했을 수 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노무현 대통령이 많은 고심을 했겠지. 욕을 얻음을 진보나 어떤 그런 쪽으로부터 욕을 얻음을 엄청나게 욕을 얻으면서 그것을 해야 했으니까. 그래서 지금, 지금에 와서 그, 그런 노무현 대통령의 어떤 깊은 고민을 생각도 안 하고 팔아먹지 마라 이런 얘기인데, 얘기는. 자, 여기까지 하고 또 있겠습니다. 이 생각이 또 길어졌네요. 다음에 어, 상처받지 않을 권리. 아, 이거 길어졌네요. 어, 다음에 이을 것이 어, 돈, 내 것이 아닌 욕망의 분열. 이제 본 그걸로 들어갑니다. 내용이. 아, 앞에는 서두, 서두였는데, 모던보이 이상의 조, 조율증. 그러니까 우리 작가 이상의, 이상에 대해서 이분이 자본주의에 관련해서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상의 날개를 빌려왔다. 그런 얘기죠. 자, 보시죠. 모던보이 이상의 조율증. 누구에게나 첫사랑의 시간은 고통스럽게 헤쳐나온 경험이 있을 것이다. 어쩌면 베, 베르트르처럼 첫사랑의 상처로부터 자신을 완전히 파괴해버리지 않은 것만으로 대단, 대단한 일일지 모른다. 첫사랑이 개인에게 중요한 이유는 그것이 앞으로 빠지게 될 모든 사랑의 원초적 트라우마로 작용하기 때문이다. 첫사랑의 실패로 우리는 다시는 사랑할 수 없는 것 같은 절망감을 느낀다. 하지만 고맙게도 시간은 절망감을 치유해주고 마음에 새로운 희망과 설렘의 바람을 넣어준다. 어느 순간부터 첫사랑의 얼굴과 행동마저 희미해져 간다. 때로 슬픈 마음이 들기도 한다. 그래도 한때 나를 거의 죽음의 상태로까지 몰고 갔던 사람인데 이제는